독립군의 어머니, 여자안중근, 만주투쟁의 여걸로 불리며 20, 30년대 만주 항일 무장운동 진영의 유일한 여성대원으로 꼽히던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독립운동가 남자현 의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5년 개봉한 영화 암살에서 전지현이 연기한 안옥윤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던 독립운동가 남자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872년 12월 7일 경북 영양군에 살던 정삼품 통정대부였던 아버지 남정환과 어머니 진성 이씨 사이에서 1남 3녀 중 막내딸로 태어난 남자현. 하지만 언니 중 한 명이 일찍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자현은 1남 2녀로 자라게 됐다고 합니다. 자현의 집안은 명망 있는 양반가로 아버지 남정환은 문하에 80여 명의 제자를 둘 만큼 이름 있는 유학자이자 지주로 이름을 날리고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유난히 총명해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은 자현은 아버지로부터 직접 글을 배우게 됩니다. 그 덕분인지 7살 때 한글을 다 터득했으며 8살 때는 한문을 배워 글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12살 때는 소학과 대학을 읽었고 14살 때는 사서를 독파하며 천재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어디 내놔도 손색없는 유학자로서의 면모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다 1890년 19살이 된 자현은 아버지의 주선으로 아버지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11살 연상의 김영주와 혼인을 치르게 됩니다. 김영주 또한 안동 지역 전통 있는 집안의 아들로 학문이 매우 빼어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행복했던 결혼 생활도 잠시, 혼인을 치른 지 5년 후인 1895년 을미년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한 조선을 구하기 위해 전국 곳곳에서는 의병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자현의 남편 영주도 붓을 내려놓고 무기를 들고 함께 공부한 동료들과 함께 의병에 가담해 여러 전투에 참여하게 됩니다. 자현의 친정 사랑에도 의병영소가 차려졌으며 이를 중심으로 남편 영주는 물론 아버지의 다른 문하생들 거의 모두가 의병으로 나섰다고 합니다. 그러던 1896년 7월 11일 자현의 남편 영주는 경북 진보군 홍구동 전투에 나갔다가 그만 일본군의 손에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때 자현의 나이 겨우 25, 뱃속엔 첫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한창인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게 된 자현은 그해 12월 아들을 낳아 홀로 키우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길쌈이나 양잠 등을 해 돈을 벌어 아버지와 의병들을 물심양면으로 돕고 또 늙은 시부모를 극진히 봉양해 효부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20년 동안 어머니로 또 며느리로 평범하게 살아가던 자현은 아들이 혼인을 치르고 시어머니까지 세상을 떠나게 되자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인생의 행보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1919년 2월 말 3.1운동 직전 아들 내외를 따라 고향인 영양을 떠났으며 서울에서 3.1운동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일제의 무자비한 탄압을 눈으로 목격한 자현은 본격적으로 독립운동을 하리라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1919년 3월 9일 아침 상인으로 변장을 한 채 아들과 함께 만주로 향하는 기차에 몸을 싣게 됩니다. 그때 자현의 나이 48, 지금으로 치면 환갑이나 다름없는 나이로 손주들의 재롱이나 보며 편히 지내도 됐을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양반가의 여성으로 살기를 거부한 자현은 스스로 고난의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현이 택한 망명지는 안동과 영양의 망명지사들이 활동하고 있는 남만주의 요녕성, 유아현 삼원보, 이미 그곳엔 남편과 알고 지냈던 김동삼을 비롯해 여러 동지들이 항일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만주에 도착한 자현은 아들을 신흥무관학교에 입학시켰으며 자신은 독립군 부대 소로군정서의 일원이 되어 직접 전투에 참여하거나 부상병의 간호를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청산리 전투에 참여한 독립군 10여 명이 적에게 쫓겨 숨어 다니다 자현의 집까지 오자 다친 곳을 치료해주고 동상을 풀어주었으며 따뜻한 음식까지 대접해주었는데 이때부터 자현은 독립군의 어머니로 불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전투가 없을 때는 만주의 여러 마을들을 돌아다니며 여성들의 의식 계몽에도 앞장을 섰다고 합니다. 빼앗긴 조국을 찾기 위해서는 여자의 힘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북만주 일대에 12개의 교회를 세우고 앵목, 화전, 반석 등지에 20개가 넘는 여성 교육기관을 세우는 등 만주에서 활발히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만주 사회에 남자현이라는 이름을 널리 알린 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일명 단지혈서 사건입니다. 당시 해외 항일투쟁의 성지였던 만주에는 약 90여 개의 한일 독립운동 단체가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서로 간의 미묘한 입장 차이와 알력으로 갈등과 반목은 물론 유혈전까지 일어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자현은 이역만리 남의 땅까지 와서 파벌 싸움을 하는 독립운동 단체들과 군정들을 향해 제발 정신 차리라며 한마음으로 나라를 되찾는 데 힘을 합치자며 자신의 손가락을 잘라 혈서를 썼습니다. 1920년과 1922년 두 차례에 걸쳐 손가락을 잘라 혈서를 써 단합과 독립의지를 강조한 자현은 이후에도 손가락을 한 번 더 잘라 혈서를 썼습니다. 1932년 9월 자현은 만주사변이 일어난 후 국제연맹 조사단이 실태 파악을 위해 하얼빈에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때 자현은 일제의 폭정과 조선의 독립을 호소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왼손 무명지 두 마디를 잘라 흰 손수건에 대한의 결의는 독립을 원한다라고 혈서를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잘린 손가락과 간절한 소원을 담아 국제연맹 조사단에게 보냈지만 그만 전달책이었던 인력거꾼이 발각되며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자현은 7손가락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래서 당시 세 손가락의 여장군으로 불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1926년부터 자현은 여성들도 직접 독립투쟁 활동을 해야 한다며 여의군을 창설하기도 하는 등 점점 강인한 독립투사의 모습으로 변모해갑니다. 당시 여성 독립군들은 후방 지원이나 남성 독립군들의 뒤치다꺼리만 맡았는데 자현은 여성들이 보조 역할만 하는 것이 안타까웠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거사를 계획했습니다. 바로 조선 총독 사이토를 직접 처단하기로 한 것입니다. 1919년 조선 총독으로 취임한 사이토는 조선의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역사와 전통을 알지 못하게 만들어라. 민족혼과 문화를 잃게 만들고 선인들의 무의, 무능, 악행을 들춰내어 가르침으로써 조선 청년들이 부조를 멸시하도록 가르쳐라. 이것이 조선인들을 반일본인으로 만드는 요결이다. 라며 조선인을 말살하기 위해 혈안이 된 인물이었습니다. 1926년 4월 55살이 된 자현은 권총을 가슴에 품고 동지들과 함께 사이토를 처단하기 위해 다시 조선으로 조용히 잠입했습니다. 참고로 영화 암살에서 안옥윤이 조선주둔군 사령관 카와구치 마모루와 친일파 강인국을 암살하고자 만주에서 경성으로 넘어가는 설정이 바로 여기에서 모티브를 얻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선의 마지막 왕인 순종의 장례식 날, 그곳에 사이토 총독이 올 것으로 생각하고 자현은 작전을 짜고 숨죽여 그 순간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자현의 암살 계획은 허무하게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송학선이라는 조선 청년이 먼저 암살을 시도했다. 그만 실패하고 만 것입니다. 암살자를 잡기 위해 일본 경찰들이 쫙 깔리고 경비가 삼엄해지자 자현은 눈물을 머금고 다시 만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한편 일제는 만주에서 활동하는 조선 독립운동가들의 최대 통합조직 대한독립단을 와해시키고 조선인들을 분열시켜 독립운동을 약화시키기 위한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1927년 대한독립단의 안창호를 비롯해 300여 명의 조선인이 공산주의자로 몰려 중국 경찰에 의해 체포되었다가 그중 독립운동가 50여 명이 감옥에 수감된 길림 대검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만약 안창호를 비롯해 이들이 전부 일제에 넘어가게 된다면 만주의 독립운동은 치명타를 입게 될 것이 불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발을 벗고 이들의 구명운동을 펼치기 시작했는데 바로 이때 자현 역시 투옥된 이들을 옥발하지 않은 것은 물론 비상대책반을 꾸려 석방운동을 주도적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자현과 임시정부의 노력에 힘입어 이들은 3주 만에 무사히 석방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현은 여성 독립운동가를 넘어 조선 독립운동가들 사이 존경받는 리더가 되어갔습니다. 1932년 일제는 만주에 괴뢰국인 만주국을 세우며 그들의 야욕을 노골적으로 더 키워갔습니다. 그러자 이전에 있었던 만주사변에 대한 국제적 비난 여론이 커지며 국제연맹은 현장조사단을 파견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자현은 세 번째 손가락을 잘라 조선인의 독립의지를 국제사회에 알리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미 손가락을 두 번이나 잘랐다며 주변에선 만류를 했지만 오히려 자현은 내 손가락을 아끼지 말고 동포를 아끼시오, 나라를 아끼시오 라고 하며 세 번째 단지를 결행했다고 합니다. 그때 자현의 나이 벌써 61, 환갑의 나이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인 1933년 자현은 다시 새로운 거사를 계획하게 됩니다. 바로 만주국 건국일인 3월 1일 행사에 참여하기로 한 주 만주국 일본 대사 무토 노부요시를 암살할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조선의 독립을 위해 이미 세 손가락을 잃은 자현은 다시 한번 일생을 걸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런데 거사를 치르기 위해 거지 변장을 하고 무기와 폭탄을 나르던 중 그만 일본 형사에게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의열단원 행세를 하며 250명이나 되는 독립운동가를 사지로 몰아넣었던 악명 높은 밀정 이종영의 밀고로 이미 일본 형사들이 자현을 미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 가지 설에 의하면 자현이 체포됐을 당시 자현은 남편이 전사했을 때 입었던 피 묻은 옷을 옷 속에 껴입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얼빈의 차디찬 감옥에 투옥된 자현은 몇 달간이나 이어진 잔혹한 고문을 받고 그해 8월부턴 죽기로 마음먹고 단식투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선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내 죽음은 끝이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라는 말을 남기고 완전히 만신창이가 되어 사경을 헤매게 된 자현. 1933년 8월 17일이 되자 당황한 일본은 그제야 자현을 병보석으로 급히 풀어주었습니다.
이후 자현은 인근 적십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아들과 손자가 도착하자 자신의 죽음을 직감하고 조선의 여관으로 자신을 옮겨달라고 합니다. 아들에게는 꽁꽁 숨겨두었던 돈 248원을 꺼내 이 돈을 우리나라 독립축하금으로 바쳐라. 만일 너에 대해 독립을 보지 못하면 너도 유언에 실행하라 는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렇게 1933년 8월 22일 자현은 62세의 일기를 끝으로 끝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감옥에서 풀려난 지 고작 닷새 만의 일이었습니다. 자현이 세상을 떠난 뒤 혹시나 자현의 장례식을 계기로 조선인들이 결집하진 않을까 두려워한 일제는 장례식도 하루 만에 급히 끝내게 했으며 자현의 아들이 만든 부고장도 모조리 압수해버렸다고 합니다. 자현이 남긴 축하금은 그녀가 눈을 감은 지 13년 만인 1946년 첫 3.1절 기념식장에서 전달이 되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흘러 1962년 자현은 건국훈장 대통령장에 추서가 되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여성 중 가장 높은 등급의 독립유공자 훈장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여성 독립운동가 유관순보다도 한 등급 높은 훈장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독립운동가로서의 그녀의 위상이 대단했던 것입니다. 아직 여성의 활동이 자유롭지 못한 시절, 그저 누구의 아내, 누구의 어머니로만 살아야 했던 시절, 40대 후반의 늦은 나이에 독립무장투쟁에 뛰어들어 평생을 불꽃처럼 살다간 여인, 독립군의 어머니이자 세 손가락의 여장군, 독립운동가 남자현 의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